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KN 코리아 박종길의 시사 독설 라이브쇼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방송은 미국 핵무기 5,000개, 5,000개. 이 5,000개 미국이 북한 핵 왜 막나? 다시 말씀드릴게요. 미국 핵무기 5,000개, 북한 핵 왜 막나? 바로 이 말은 5선 의원이고 국회 외교통상위원장, 외교통일위원장인 송영길 의원의 친북주의 성향을 작살내는, 박살내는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은 14일 미국은 5,000개가 넘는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북한과 이란의 핵을 가지지 말라고 강요할 수 있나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시죠? 박종길 TV, jkntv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더 알찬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먼저 미국 너희들은 핵을 5,000개나 가지고 있는데 왜 북한이 핵을 갖는 것, 이란이 핵을 갖는 것, 그것을 갖지 못하도록 그것을 막느냐? 이런 이야기가 여러분 외교통일위원장 송영길 의원 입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핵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유엔 기구의 상임이사국이 있어요. 이 상임이사국은 미국, 러시아, 영국, 중국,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나라 프랑스가 있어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미국, 러시아, 중국, 프랑스, 영국 이 5개 나라를 상임이사국이라고 합니다. 이 상임이사국은 IAEA 국제원자력기구로부터 핵을 마음대로 만들 수 있고 제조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핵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고 핵 가지고 마음대로 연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상임이사국의 특수 권한입니다. 상임이사국만은 허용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나 상임이사국 이외의 핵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원칙적으로 불용한다. 원칙적으로 수용하지 않는다. 이게 IAEA의 공식적인 입장이에요. 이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송영길 의원이 이걸 시비를 걸고 나선 거예요. 태클을 걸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도 사실 미국에 승인을 받게 되면 암암리에 극비리의 핵을 가진 나라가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인도, 파키스탄, 이스라엘, 북한, 사실은 가져서는 안 되는 걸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원자력, 이 국제원자력기구 IAEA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고요. 이 원자력을 군사적인 목적으로 이용하는 것을 막고 평화적인 목적의 이용을 장려하기 위해 1957년 7월 29일에 설립된 국제연합산하 독립기구예요. 독립기구입니다. 본부는 여러분들 오스트리아 빈에 있습니다. 어제 송영길 의원은 국회 본회의 필리버스터, 무제한 토론이라고 그러죠. 소수 당이 거대 여당에 맞서서 대항하기 위해서 무제한 자유토론을 하는 것을 허용을 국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핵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송영길 의원이 여기 참석해서 그런 거예요. 자기들은 핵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 남보고 핵을 가지지 말라고 억압하면 어떻게 되겠느냐며 송영길 의원이 미국 보고 북한의 핵을 가진 것을 왜 못 가지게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시청자님, 이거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분명히 저는 오늘 송영길 의원의 북한 핵 보유에 대해서 더 이상 송영길 의원은 이제 외교통상위원회 위원장, 외교통일위원장 자리, 이거 이분에게 적합한 위원장 자리인가 참 묻고 싶습니다. 또 여러분, 핵 확산 금지 조약 NPT라는 거예요. 이게 뭐 여러분들 북한도 NPT를 탈퇴했습니다. 이 불평등 조약이라며 미국이 대한민국에 중거리 핵미사일을 배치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도 했다. 이게 핵 확산 방지 조약에 대한 조건입니다. 이러한 발언을 두고 그러면 북한 핵을 용인하자는 거냐는 비판이 이어지자, 이미 북한은 사실 핵을 가졌지만은 그럼 북한 핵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제 아주 공개적으로 핵 지휘기구로 인정하는 거냐고, 용인하는 거냐고 묻고 비판하자 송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 참 제 발언의 핵심은 안보리 상임이사국의 핵 보유 기득권 유지는 용인한 채, 이거 어쩔 겁니까? 힘이 있는 나라, 허용이 된 나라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지금 태클을 걸겠다고 나오는 겁니다. 외교 지금 통일위원장이라는 송영길 의원이 말이에요. 다른 나라 핵 보유를 반대하는 것은 불평등한 일이라는 것이라며 NPT는 필요하다고 또 말하면서 해명을 했어요. 참 말은 말입니다. 앞에 붙였다 뒤에 붙였다, 이 말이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말의 적용 범위가 달라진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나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에 대해서는 비판하지 않았다. 뭐 이 사람 원래 그래요. 여러분들 6.15 그 6월 15일 바로 그 다음날 김여정의 말 한마디로 우리 남북 연락사무소의 상징적인 남북 공동 연락사무소를 여러분들 완전히 파괴시켜 버렸잖아요. 완전히. 그때도 미사일로 쏘지 않은 게 다행이다라고 이야기한 사람은 누구예요? 송영길이요. 송영길이. 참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고 그러는데 길이 아닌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 같아요, 이분이.
송영길 의원은요, 2015년 탈북단체가 김정은 암살을 그린 영화 인터뷰 DVD 10만 장을 대북전단에 실어 보내려 했던 것과 관련해서 거꾸로 생각해 보자면 최고의 존엄을 암살하는 영화를 풍선에 넣어서 뿌리면 북한이 장사정포 쏘지 않겠느냐고도 이야기한 사람이 누구? 송영길입니다. 송영길이에요. 완전히 이 사람의 소위 북한에 대한 태도는 기울어도 기울어도 엄청나게 기울어져 있는 친북 의원이 아닌가 의혹이 듭니다. 여러분, 이제 소위 대북전단 금지법, 여러분 북한 쪽으로 삐라 뿌리는 거 있잖아요. 이 금지법을 반대한 여러분 탈북민 출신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을 향해서는 북한에 살다가 대한민국에 오면 상당히 적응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라고도, 이거 뭐 측은지심의 발로인가요? 아니면 상대방을 응? 넌 탈북민 출신이니까 잠자고 있어, 이런 그 비아냥인가요? 송 의원의 발언을 지금까지 한 것을 미루어 볼 때 친북 발언을 넘는 발언은 말할 것도 없고, 북한이 핵을 갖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인지도 모른다고 하는 북한 핵 옹호론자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안보의 창이 깨지고 있습니다. 대북전단 금지법, 이걸 뭐 남북관계 발전법 개정안, 참 좋죠. 남북관계 발전 얼마나 좋습니까? 통과된 가운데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에서 비판 여론이 지금 들끓고 있어요. 응? 한마디로 바이든 정부하고 문재인 정부가 어떻게, 이게 정말 동맹국으로서의 안보관계가 원만하게 유지될지 걱정스럽기만 합니다.
안보 전문가인 전 현직 관료와 또 석학, 또한 싱크탱크 종사자, 국제인권단체, 한반도 전문가 등이 모두 이 남북관계 발전법 통과에 대해서 정말 문제 제기를 지금 심대하게 하고 있으며 향후 한미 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 섞인 그런 걱정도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야당의 반대에도 처리를 강행한 법안은 전단살포 등과 남북 합의서를 위반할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했다. 이제 모든 것은 소위 5.18도 5년, 7년, 5년 이하의 징역과 7천만 원의 벌금, 이거 똑같은 법이에요. 이거는 이제 숫자만 3년 이하의 징역과 3천만 원인데 전부 다 이 감옥에 집어넣겠다. 그리고 벌금형을 물리겠다. 이렇게 해서 꼼짝 마라. 지금 이런 얘기예요, 지금. 이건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 아닌가요? 일단 이 남북 합의서를 위반할 경우, 대북 전단을 살포할 경우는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벌금, 이렇게 여러분들 물리게끔 이 법이 통과가 됐다. 또한 여러분 지난 6월 김여정 북한 노동당 제1부부장의 담화를 통해 대북 전단에 대해 불만을 표시하자 정부와 여당 주도로 이게 일사천리로 진행된 거예요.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 조태용 의원은 북한의 통일전선 부장 같은 발언이다. 송영길 의원이라든가 기타 여러분들 여권에 있는 소위 의원들의 이야기를 두고 한 말 같아요. 그래서 이 김예령 대변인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북한의 입장을 이해하자는 그릇된 아량이 실로 개탄스럽기만 하다. 참 대한민국 안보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안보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는 가장 최우선의 정책이어야 되는데 이 안보가 소위 북한 쪽으로 기울어진 의원들 앞에서는 후순위로 밀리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민주주의 국가에서 표현의 자유는 아주 중요한 가치성을 지니고 있잖아요. 또한 동맹국가의 안보 문제도 정말 서로 공조를 통해서 한국의 안전보장을 미국이 도와주고 또한 미국과의 소위 미래지향적인 발전으로 서로 손에 손을 잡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 한미관계의 역학관계가 아닌가요? 실제로 이 바이든 정부에서 이렇게 자꾸 언당하는 이런 안보 정책을 쓰게 되면 한국이 배제당할 수도 있다고 하는 우려 섞인 워싱턴 정부의 이야기가 흘러나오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실제로 미국 정치권에선 이번 조치에 대해 한국을 국무부 watchlist 감시 대상, 이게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용어인데 watchlist 즉 감시 대상에 올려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여러분 미국 조야의 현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크리스 스미스 연방 하원 의원 뉴저지주의 출신인데요. 최근 성명을 통해서 한국 정부와 민주당을 강도 높게 비판하면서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라고 강조를 했던 것도 이와 무관치 않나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 박종길 TV의 시사 라이브쇼의 맺은 말입니다. 매사를 자기들의 입맛에 안 맞으면 맞게끔 하는 엄청난 무기 180석, 이 180석이라고 하는 의회 폭거로 착한 법이든 나쁜 법이든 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정말 오늘날 국회의 실상을 보면서 과연 이대로 대한민국의 국정이 이들 뜻대로 잘 굴러갈 것인가? 이것도 여러분 민심 여론이 요동치는 것을 볼 때 그렇게 순탄치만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저 박종길 진행자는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대북 정책에 대해서 여러분들 관찰하고 들여다보세요. 이인영 통일부 장관, 송영길 외교통일위원장, 이 두 분들은 북한 비위 맞추기, 북한 비위 맞추기, 북한 눈치 보기, 뭐 하여튼 북한 쪽에 어떻게 하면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가, 그런 지금 현재 궁리를 하고 계시잖아요, 이 두 분이. 그러니까 북한에게 북한만 보면 작아지니까, 북한만 보면 어떻게든 간에 정말 그들 입맛에 맞게끔 해주려고 하다 보니까 뭐가 여러분들 문제가 되느냐. 가장 중요한 안보 정책이 여러분들 처절하게 무너졌을 뿐만 아니라 함몰돼 가고 있는 상태다. 함몰됐다. 이런 지적입니다. 지금까지 JKN 코리아 뉴스룸에서 박종길의 작살 방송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